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북쪽 땅 홋카이도의 오 일 사 박 일정에 대해 자세히 공유하겠습니다. 이번 여행 다큐멘터리에서는 각 목적지, 숙소, 티켓 가격, 음식, 교통수단까지 하나하나 정확히 알려드려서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 없이 직접 여행을 계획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여행 준비를 더 쉽고 현실적으로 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홋카이도 오 일 일정 요약. 일 일차 삿포로 도착, 미소라멘 and 활기찬 밤거리. 이 일차 카무이 고제 바닷바람, 요이치 위스키 and 오타루 운하거리. 삼 일차 후라노 꽃 언덕, 달콤한 멜론 and 비에이 전원 마을. 사 일차 느긋한 하루, 카페 맥주박물관 and 삿포로 쇼핑거리. 오 일차 지옥계곡 족욕, 쇼와신잔 곰 and 도야 호수 석양. 일 일차 삿포로 도착, 미소 라멘과 밤거리. 나는 오후 두 시쯤 도쿄역에서 출발했다. 신칸센 티켓은 미리 온라인으로 예약했고 제이알 도호쿠 홋카이도선을 타고 신하코다테 호쿠토역까지 간 뒤 다시 지역 열차로 갈아타 삿포로까지 갔다. 이 구간은 거의 네 시간 정도 걸렸다. 거기서 다시 지역 열차로 갈아타 삿포로까지 가는데 약 세 시간이 더 걸렸다. 총 소요 시간은 약 일곱 시간 반이었다. 나는 제이알 패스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칸센 티켓은 약 이백 삼십, 오십 달러 정도 들었다. 열차를 탈 때는 창가 좌석을 선택했다. 탑승하기 전에 도시락을 하나 샀는데 도호쿠 특산물로 만든 연어 소금구이 밥, 생선알, 김이 들어있었다. 열차 안은 매우 조용했고 좌석은 넓고 깨끗했다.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풍경이 눈에 띄게 달라졌다. 복잡한 도시 지역에서 옥수수밭, 푸른 숲, 낮은 집들이 드문드문 보였다. 저녁에 삿포로에 도착했다. 역에서 나왔을 때는 이미 밤 아홉 시 삼십 분이 넘었지만 도시는 한산하지 않았다. 거리에는 아직 사람이 많았고 일부 식당, 바, 편의점도 문을 열고 있었다. 나는 캐리어를 끌고 역에서 약 칠 분 거리에 있는 호텔 그레이서리 삿포로로 갔다. 이곳은 제이알 타워 옆 쇼핑 구역에 별도의 출입구가 있는 비즈니스 호텔이다. 그날 밤 예약한 방은 조식 포함이 아닌 스탠다드룸으로 일 박에 약 구십오 달러였다. 체크인 후 짐을 두고 저녁을 먹으러 나갔다.
스스키노 근처의 작은 라멘 가게에 들러 버터를 추가한 미소 라멘을 주문했는데 가격은 약 칠 달러였다. 가게는 주문 후 음식이 빨리 나왔고 물과 물티슈는 무료로 제공되었다. 식사 후 근처 편의점에 들러 아이스티 한 병과 간식을 샀다. 호텔로 돌아와 따뜻한 샤워를 하고 다음날 카무이 고주로 떠날 준비를 하며 쉬었다. 이 일차 카무이 고즈, 요이치, 네치 and 오타루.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아침 일찍 카무이 고주로 갔고 나중에 오타루 도시에 들를 계획이었다. 주차장에서 곶 끝까지 가려면 약 이십 분 정도 더 걸어야 했다. 곶 끝에는 바다를 내려다보는 카무이 등대가 있다. 길은 능선을 따라 난 좁은 산책로로 양옆은 바다로 내려가는 가파른 경사면이다. 멀리 걸어갈수록 바람은 더 세지고 하늘은 더 흐려졌다. 주변에는 야생화, 뾰족한 바위 절벽, 맑고 푸른 바다가 있었다. 아이누어로 카무이는 신을 뜻한다. 이곳에는 전설 속 신의 형상을 한 큰 바위들도 있는데 왼쪽은 어부의 신 에비스, 오른쪽은 부의 신 다이코쿠로 여겨져서 이곳이 한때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다. 한때는 여성의 출입이 금지되었던 적도 있었다. 지금은 누구나 올 수 있다. 정오쯤 카무이 고주를 떠나 작은 해안 마을 요이치로 향했다. 가는 길에 일본 위스키의 영혼이라 불리는 니카 위스키 요이치 증류소에 들렀다. 넓은 부지에는 유럽풍 붉은 벽돌 건물들이 여럿 있고 석탄으로 가동되는 증류기도 여전히 돌아가며 일본 위스키의 아버지 다케츠루 마사타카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작은 박물관도 있다. 방문객은 무료로 둘러보고 바로 증류소에서 원액 위스키를 조금 맛볼 수 있다. 공간은 서늘했고 참나무, 맥아, 타는 석탄 냄새가 희미하게 섞여 있었다. 그 다음으로 삿포로에서 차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작은 운하도시 오타루로 향했다. 중심에 도착하자마자 양옆에 오래된 벽돌 건물과 나, 나무들이 늘어서 있고 관광객을 위해 천천히 움직이는 마차 몇 대가 다니는 유명한 운하가 바로 보였다. 운하를 따라 걸으며 작은 카페에 들렀다. 근처에는 주로 수공예 유리 제품을 파는 상점들이 많았다.
나는 바닷소금을 담아둘 작은 유리병을 하나 샀다. 가볍고 예쁘며 이곳을 기억할 수 있는 작은 기념품이었다. 그 다음으로 오타루의 유명한 증기시계를 보러 갔다. 이 시계는 밴쿠버에서 오타루로 보내진 선물로 증기로 작동하며 십오 분마다 런던의 빅벤처럼 종이 울린다. 그 옆에는 온갖 오르골을 파는 기념품 가게가 있다. 긴 하루의 끝에 해질 무렵 삿포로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은 전망대에 올라갔다. 도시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고 하늘은 서서히 옅은 주황색으로 물들었다. 잠시 서 있었더니 바람이 차가워져 내려와 저녁을 먹을 곳을 찾았다. 호텔 근처 가족식 식당에서 고등어 구이, 미소국, 흰쌀밥을 주문했다. 간단하지만 든든했다. 식사 후 호텔로 돌아와 샤워를 하고 다음 날을 준비했다. 다음 날 꽃과 멜론의 고장이라 불리는 후라노와 비에이를 방문하기 위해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여러분 어디에서 오셨나요? 이 영상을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작은 행동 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덕분에 더 많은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삼 일차 꽃과 멜론의 날 후라노 앤 비에이. 아침 일찍 히노데 공원으로 차를 몰고 갔다. 완만한 경사에 자리한 작은 꽃 언덕이다. 이곳은 꽤 조용하고 잘 알려지지 않아 관광객이 거의 없다. 나는 라벤더 시즌에 맞춰 갔고 언덕 한쪽 구석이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었으며 방문객들이 쉴 수 있도록 나무 벤치 몇 개가 흩어져, 흩어져 있었다. 입장료는 없고 주차를 하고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 된다. 언덕을 몇 바퀴 돌고 잠시 산책한 뒤 다시 차에 올라 이동을 계속했다. 히노데를 떠나 토미타 멜론 하우스에 들렀다. 홋카이도의 유명한 특산물인 유바리 멜론을 전문으로 파는 곳이다. 이곳은 농장과 상점이 결합된 형태로 깔끔하고 둘러보기 좋았다. 집에 가져갈 멜론 하나를 사고 그 자리에서 한 조각 맛보았다. 멜론은 달콤하고 상쾌하게 시원했다. 멜론과 소프트 아이스크림 세트를 밖에 나무 테이블에 앉아 들판을 바라보며 먹을 수도 있다. 아직 시간이 충분해서 차로 삼십 분 정도 더 달려 비에이의 시키사이노 오카에 갔다. 드넓은 꽃 농장이다. 이곳은 언덕 비탈을 따라 형형색색의 꽃 융단을 보러 오는 방문객들이 많다. 버기를 빌려 언덕을 돌아보거나 꽃길을 따라 걸을 수 있다. 여름에는 라벤더, 해바라기, 코스모스, 살비아가 언덕을 덮는다. 다음으로 비에이의 시골길을 달렸다. 패치워크 로드, 풍경으로 유명하다. 가는 길에 외로운 나무 언덕, 사랑의 언덕, 도로변에 흩어진 여러 전망 포인트들이 있다. 천천히 차를 몰며 몇 군데에서 내려 사진을 찍었다. 도로는 한산했고 차도 많지 않았다. 오후 삼 시쯤 삿포로로 돌아갈 길에 올랐다. 여정은 약 세 시간 정도 걸렸다. 도시에 가까워질수록 도로는 붐비기 시작했고 불빛이 하나둘 켜졌다. 밤에는 삿포로에서 가장 유명한 식사와 유흥거리인 스스키노를 잠시 걸어 다니다가 일찍 호텔로 돌아가 쉬었다. 돌아가 쉬었다. 다음 날은 큰 도시 삿포로를 탐험하며 맛있는 음식과 번화한 쇼핑 거리를 둘러볼 예정이다. 사 일차 삿포로에서 휴식, 음식 온 달콤한 문화. 오늘은 하루 종일 삿포로에 머물면서 휴식을 취하고 즐겼다. 날씨는 너무 춥지 않았고 호텔에서 쇼, 쇼핑거리까지 걸어서 약 십 분 정도 걸렸다. 도로는 깨끗했고 차량 통행도 많지 않았다. 모퉁이에 있는 작은 카페를 골랐다. 내부는 꽤 단순했고 길가를 향한 나무 테이블 몇 개만 있었다. 나는 버터 토스트와 우유, 그리고 따뜻한 라떼를 주문했다. 아침 커피를 마신 뒤 몇 거리를 더 걷다가 작은 잡화를 파는 가게에 들렀다. 평소 스트레스로 잠이 잘 안 올 때 자주 쓰는 따뜻한 아이 마스크를 하나 샀다. 따뜻하게 쓰면 숙면에 도움이 된다. 거리를 한참 돌아다닌 뒤 삿포로 맥주 박물관에 들렀다. 꽤 유명한 관광지다. 박물관은 오래된 붉은 벽돌 건물 안에 있으며 삿포로 브랜드의 전통 양조 도구와 오랜 맥주 제조 과정을 전시하고 있다. 원한다면 현장에서 신선한 맥주를 시음하고 마트에서는 팔지 않는 맥주를 맛볼 수 있는 투어에 신청할 수도 있다. 박물관을 나와서는 오도리 공원으로 걸어갔다. 도심 한가운데에 길게 펼쳐진 공원이다. 여름이면 분수, 꽃밭, 작은 아이스크림 트럭 몇 대가 있다. 현지 사람들은 책을 읽거나 강아지를 산책시키며 여유로운 분위기를 즐긴다.
조금 더 걸어가서 삿포로의 유명한 아케이드 쇼핑 거리인 다누키코지 쇼핑가에 들렀다. 양쪽에는 옷가게, 기념품 가게, 한 판당 약 일 점 오 달러 하는 뽑기 기계들이 늘어서 있다. 몇 번 해봤지만 아무것도 못 뽑았고 대신 호텔에 돌아가 간식으로 먹을 달콤한 간식을 조금 더 샀다. 오 일차 족욕, 도야호수, 밀키 디저트. 마지막 날, 나는 아침 일찍 일어나 시라오이 마을로 운전할 준비를 했다. 도로는 꽤 쉬웠고 양옆으로 풀밭과 소나무 숲이 이어졌으며 가끔 도로 옆으로 낙농장이 보였다. 작은 휴게소에 잠시 들러 따뜻한 커피를 사서 차 안에서 마시며 정신을 깨고 다시 운전했다. 정오쯤 시라오이에 도착했다. 점심 먹기 전에 우포포이에 들렀다. 아이누 민족 박물관 and 문화 마을이다. 이곳은 홋카이도의 원주민인 아이누 문화를 보존하고 소개하는 가장 큰 문화센터다. 넓은 부지에는 전시관, 짧은 영상, 전통 고상 가옥, 아이누 전통 춤 공연이 있다. 나는 마을을 돌아다니며 아이누 악기를 듣고 그들이 어떻게 천을 짜고 바구니를 손수 만드는지 지켜봤다. 전체적으로 한적하고 이 땅의 역사를 이해하기 좋았다. 그 후 근처의 작은 식당에 들러 점심을 먹었다. 이곳은 특별한 점이 할머니들이 직접 집밥처럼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소박하지만 맛있었다. 나는 닭고기 카레를 주문했는데 약 칠 달러 정도였다. 접시는 단출했고 흰쌀밥, 부드러운 닭고기 한 덩이, 약간 매콤한 카레 소스가 전부였다. 오후에는 조금 더 운전해 도야 호수로 갔다. 이 호수는 화산지대에 있어서 물이 매우 깨끗하고 중앙에는 녹음이 우거진 나카지마 섬이 떠있다. 나는 호숫가에 서서 석양을 바라봤다. 물 위에 주황빛이 비치고 바람은 부드러웠다. 관광객이 많지 않아 꽤 한적했다.
어두워지기 전에 우스산 로프웨이를 타고 우스산 화산 정상까지 올라갔다. 전망대에서 도야 호수와 주변 화산지대를 내려다보는 풍경은 정말 인상적이었다. 옛 분화구에서는 아직도 연기가 조금씩 피어오르고 멀리 호수는 잔잔했으며 해가 지면서 하늘은 점점 분홍빛 보라색으로 물들었다. 돌아오는 길에 작은 식당들이 모여있는 곳에 들렀다. 편안한 가게를 골라 오므라이스와 추가로 게살밥을 주문했는데 약 칠 달러 정도였다. 간단하지만 맛있었다. 가게가 붐비지 않아 음식은 빨리 나왔다. 식사 후 근처 가판대에서 따뜻한 라떼와 홋카이도 밀크롤 하나를 샀다. 이곳에 오면 거의 모두가 먹어보는 명물이다. 하나를 바로 먹고 나머지는 호텔로 가져갔다. 객실로 돌아와 따뜻한 샤워를 하고 차를 한잔 우려 마지막 밀크로롤을 마저 먹었다. 하루 종일 이동하느라 피곤했지만 족욕, 호수에서 본 석양, 달콤한 밀크케이크로 마무리하니 충분히 가치 있었다. 내일은 다시 일찍 일어나 다음 여정을 준비할 예정이다. 여름의 홋카이도는 시끄럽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다. 후라노의 라벤더 언덕 위에 아침에 서 있거나 시원한 공기 속에서 입안에서 살살 녹는 달콤한 멜론 한 조각이면 다시 오기에 충분한 이유가 된다. 이번 여행 다큐멘터리 칠 일 홋카이도 여행 삿포로 밤거리에서 후라노 꽃밭까지 가 일본 북쪽 땅의 모습을 좀 더 선명하고 현실적으로 보여주길 바란다. 텅 빈 들판을 달리고 유황 연기가 피어오르는 화산지대 온천수에 발을 담그고 혹은 스스키노 밤거리에서 아무데도 서두르지 않고 그냥 조용히 앉아 있을 수 있는 곳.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다음 여행도 현실적이고 선명하며 실제 경험에 최대한 가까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